영평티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영평TV의 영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오랜만에 메이크업 영상입니다. 근데 이제 메이크업 영상 플러스 진짜 피부 관리에 대해서 문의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가지고 오랜만에 이 피부 관리 어떻게 하고 있는지까지 여러 가지 얘기하면서 메이크업도 해보려고 합니다. 어떤 메이크업이냐면은 제가 무쌍이었을 때 화장을 이 유쌍일 때 한다면 어떨까 해요. 재밌겠죠? 저도 재밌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쌍꺼풀 하고 나서부터는 아무래도 화장을 잘 안 하게 되더라고요. 눈이 크졌으니까 눈을 크게 하려고 화장을 했던 건데, 아니 내가 쌍꺼풀 하고 나서 진짜 수술 잘 됐다고 얘기를 진짜 많이 듣는데 뭐 칭찬 듣는가 동시에 또 걱정이 하는 게 제가 메모를 했잖아요. 풀릴 수도 있다. 따랑 이런 얘기도 들었거든요. 이 피부 탄력 떨어지면서 쌍꺼풀이 풀릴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중력이 잡아 당기니까 이렇게. 그래서 요즘에는 피부 관리를 더 열심히 해주고 있습니다. 특히 이 리프팅, 이 탄력 쪽으로 좀 많이 신경을 쓰고 있어요. 자, 그러면 무쌍 화장을 유쌍 했을 때 메이크업 시작! 진짜 사람은 다 자신 있는 거 하나쯤은 있잖아요? 저는 이 피부가 세상 자신 있었어요. 근데 이게 30대, 그러니까 32 넘어가면서부터 이게 너무 나를 믿고 있었던 거지. 기미도 생기기 시작하고 탄력도 떨어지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열심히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궁금하죠? 뭘로 관리하는지. 요즘에 피부관리 뭘로 하는지 알려드려 말어. 에? 일단은 요즘에 제가 어쨌든 SkinCare Routine을 조금 바꾸면서 건조함이나 축 처지는 듯한 느낌이 많이 사라졌거든요. 일단 일평씨랑 그 요즘에 스노우 어플로 보면은 얼굴 나이 측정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빼짱 이거 한번 해보자. 이제부터 나이를 봅니다. 여러분 대박이죠? 저 24살이래요. 그만큼 또 피부 나이가 어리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요즘에 우리가 마스크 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막 이런 코 같은데 마스크 벗고 나면은 막 자국 남고 그런 게 다 탄력이 떨어져서 그런 거거든요. 뭔지 아시죠? 왜 베개 자국 얼굴에 났는데 이게 원래 피부로 돌아오기까지 시간이 좀 걸리면 그거는 그만큼 피부가 나이를 먹고 있다, 탄력이 떨어졌다 이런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관리하셔야 돼요. 그거 가지고는 잘 모르겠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피부 탄력이 얼마나 떨어졌는지 확인할 수 있는 되게 간단한 방법이 있어요. 이거 하나 있으면 되거든요. 핸드폰 딱 켜가지고 카메라를 딱 켜시고 내 얼굴 보이죠? 이렇게. 내 얼굴 보여요? 이렇게 하면 내가 안 보이는데? 이게 아닌데? 내 얼굴 보여요? 어쨌든 이렇게 카메라를 들고 이렇게 해요. 그 다음에 왜 탄력이 떨어진다는 거 어떻게 느끼는 거예요? 이게 얼굴이 중력을 그대로 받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축 처지면 이게 탄력이 떨어졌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이걸 확인해 보는 거예요. 먼저 고개를 이렇게 중력을 그대로 받게 이렇게 해서 셀카를 찍어요. 지금 찍었어요. 무슨 일이야? 얼굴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야? 이건 지금 내가 중력을 100% 받은 얼굴이에요. 그리고 이번에는 고개를 위로 들어서 이렇게 찍어요.
짠. 이거는 그나마 중력을 안 받은 거죠. 짠. 이거는 중력을 그대로 받은 거. 이 전후 사진이 차이가 많을 때는 피부 탄력이 떨어졌다는 얘기라고 하더라고요. 물론 유튜브에서 봤어요. 나는 어떤 것 같아요? 다시 보여줄게요. 전, 후. 지금 너무 아침이라 코가 많이 부어있네요. 괜찮아요. 좀 이따 작아질 거예요. 전후 사진 많이 다른가요? 그래도 난 좀 비슷한 것 같은데? 얼굴이나 이런 게? 형이나 모양이나 이런 게? 요즘 관리하고 있어서 그런가? 요즘에 피부가 굉장히 좋아졌다는 말을 많이 듣는데 확실히 탄력이 좀 살아나서 그런 것 같거든요. 제가 SkinCare 어떻게 하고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자, 요즘에 요거 쓰고 있거든요. 뿅뿅뿅. 이거 올리브영에서 많이 보셨죠? 저도 많이 봤어요. 내가 좋아하는 일단 보라색. 근데 이게 또 새롭게 업그레이드돼서 나왔대요. 요즘에 이걸 쓰고 있거든요, 제가. 그래서 이게 얼마나 제가 요즘에 잘 쓰고 있고 효과를 많이 얻고 있는지, 한쪽에는 보타닉 힐보였어요. 근데 이름을 바꿔서 이게 바이오 힐보 프로바이오덤 리프팅 크림을 한쪽에다가 바르고 앰플하고 같이, 또 여기 한쪽에는 다른 그냥 앰플하고 크림을 바른 다음에 화장을 하고, 제가 이대로 이제는 일을 갔다가 들어와서 이제 이런데 얼마나 끼임이 있고 피부 상태가 어떤지, 피부가 얼마나 잘 먹었는지까지 여러분들한테 비교를 해서 보여드리려고 해요. 그러니까 오늘은 하루 종일 하는 컨텐츠예요. 사실 이 바이오힐보 리프팅 크림 어떻게 쓰고 있냐면은, 그러니까 제 요즘 Routine이 어떻게 되냐면 아침에 일어나서 운동을 가요. 그 운동하고 샤워하고 나서 이걸 쓰고 바로 화장하고 일하러 갔다가 뭐 일정 끝나고 집에 돌아와서 화장 지우고 자기 전에 또 바르고, 요즘에 이거밖에 안 쓰고 있거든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짠짜잔. 되게 우유 같아요. 봐봐. 근데 되게 쫀득쫀득하면서 되게 촉촉하기도 해요. 이렇게 하면 원래 이렇게 흘러내리잖아요. 근데 뭔가 쫀쫀해서 흘러내리진 않아. 착붙해서 착붙. 이렇게. 향도 진짜 좋아요. 이런 느낌인데 이거를 피부에만 발라볼게요. 정확하게 반에만 발라야지 아수라 백작처럼. 한쪽에는 다른 앰플을 발라줄게요. 이걸 이렇게 바릅니다. 일단 발랐습니다. 일단 이쪽은 다른 앰플을 발라봤고요. 이쪽은 바이오힐보 앰플을 발라봤는데요. 이거는 그냥 있는 거 주워다가 썼는데, 아 근데 느낌 진짜 다르다. 왜냐면 반반씩 바르는 거 처음이니까. 이건 되게 끈적끈적해요. 뭔지 알죠? 마스크 딱 썼을 때 이게 끈적끈적한 거. 근데 이거는 끈적끈적하지가 않은데 촉촉한 듯한 느낌? 근데 끈적해요. 확실히 끈적끈적해. 보여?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 근데 이거는 보여요? 약간 차이? 촉촉한데 물기가 있는데 끈적끈적하진 않아. 그러니까 이쪽은 유분기가 좀 있어요. 되게 신기하네 이거. 자, 그 다음에는 크림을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스파츌라 안 쓰거든요. 열면은 이렇게 사용감이 있죠? 두 통째거든요. <laughs> 화장하고 나면은 이런 코 옆이나 입가가 그렇게 트더라고요. 근데 이거 발라주고 나서부터는 아 진짜 뻥치는 게 아니라 진짜 촉촉해요. 건조함을 잡아준다고 해야 되나? 이거 봐요. 이게 우리 로션 바꾸고 나면은 왜 그 로션 바를 때 기분 좋아서 빨리 세수하고 싶은 기분 뭔지 알아요? 몰라요? 왜요? <laughs> 발랐을 때 이런 느낌. 확실히 바른 쪽이 뭔가 밝고 생기 있고 뭔가 이렇게 딱 탄력 있는 듯한 느낌이지 않아요? 핸드로션으로 쓰고 싶어. 향이 너무 좋아서. 얼굴에 양보하세요. 이제 이쪽에는 다른 크림을 발라볼게요. 원래 있던 크림.
이쪽이 바이오힐보 프로바이오덤 리프팅 크림 앰플 크림까지 바른 상태고요. 이런 데 잘 발라줬거든요. 이거는 그냥 일반 집에 굴러다니던 앰플과 크림을 발라준 상태입니다. 탄력 크림이라고 해서 되게 유분감 많을 줄 알았는데 그것도 또 아니네. 그리고 확실히 더 뭔가 수분감 폭발하는 것 같은 이 느낌 알아요? 확실히 다르죠, 이쪽하고? 아, 그리고 이 바이오힐보 탄탄크림이 아시죠? 올리브영에서 많이 봤죠? 탄력 크림 1위인 거. 얘네가 1위 하고 있대요. 여기도 아예 영어로 적어놨잖아요. 리프팅 앰플? 앰플 이렇게 쓰는구나. 앰플, 앰플. 여러분 아시죠? 제가 그 이전에 진짜 잘 썼던 제품도 있는 거 아시죠? 그 제품들도 꾸준히 써보고 여러분들한테 추천했던 거니까 저 아시죠? 저 진짜로 쓰는 것만 쓰는 거. 이거 아직도 쓰잖아요, 이거. 저 쓰는 것만 써요. 이것도 보라색이네? 이거 완전 강력 추천. 자, 그러면 반반 기초 화장을 했으니까 이제는 오늘 메이크업, 대망의 메이크업, 옛날 화장 지금 얼굴에 해보기 시작! 아, 요즘에는 마스크 끼니까 확실히 화장이 더 연하게 되는 것 같아. 아니면은 아예 안 하거나 마스크를 안 벗으니까 밖에서, 그죠? 집에 돌아와서 어느 정도 화장이 아직 잘 유지되고 있는지. 원래 기초공사 잘해야지 피부 화장이 잘 안 벗겨진단 말이죠. 그리고 끼임은 얼마나 다른지 그런 것들 한번 여러분들한테 이런데 보여드릴 거예요. 쌍꺼풀 생기고 나서부터는 진짜로 진짜로 스모키 같은 화장을 안 하다 보니까 하는 법 다 까먹었는데 그냥 해볼게요. 짜잔! 나 쌍꺼풀 없었을 때 이게 스모키로 유명하다고 그래가지고 샀었는데 사자마자 쌍꺼풀 수술해가지고 이거 브러쉬 아직도 새거. 나 진짜 붓기가 많이 빨리 빠지긴 했어. 이렇게 했었고 그 다음에 어떻게 했었지? 내가 보라색 화장을 되게 좋아했었구나. 오늘 보라색으로 가야겠다. 이거 다 발라볼게요. 맞아, 그때는 섀도우를 계속 그냥 눈에 얹었어. 지금도 어울릴지는 모르겠지만 괜찮아? 아, 난 안 괜찮은 것 같은데. 나 집이 되게 어둡다? 여러분들 얘기하잖아요. 조명 좀 좋은 거 놓으라고. 근데 우리가 이제 곧 이사를 할 수도 있단 말이죠. 우리 구독자님이 최근에 댓글에다가 신박한 정리 나가라고. <laughs> 나가야 될 것 같아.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 약간 지금 블랙스완 돼 가고 있는 것 같은데? 약간 좀 무서운데 나만 무서운가? 잠깐 그냥 해볼게요. 그 다음에 괜찮죠? 이쁘죠? 그리고 짠! 이거 트와이스 메이크업 해주시는 원정효 선생님께서 유튜브에서 얘기하시길래 바로 따라 샀어요. 이거 이렇게 라인 따라서 이렇게 오버립 할 때 쓰신다고 그러더라고요. 이거 많이 발랐다가는 두께씨 되니까 조심. 두께씨, 두께씨. 여기다가 아이라인. 이건 뭐 아시죠? 샤프 소 심플 waterproof pencil eyeliner brown. 이거는 구독자님들이 알려준 거. 쌍꺼풀 수술하고 나서는 여기서부터 그리지 말고 눈꼬리만 그리라고. 천재들이야. 당신들은 천재들이에요. 네, 애교살 해주고 나서 더샘 샘물 애교살 메이커 눈물 글성 골드. 이게 오랜만에 화장이 되게 어색하다. 이런 화장 해본 게 진짜 100만 년 만이야.
아, 여러분 저 뮤지컬 하거든요. 온에어라고 많이 보러 오세요. 저 많이 나와요. 짠! 괜찮은데? 옛날 화장 의외로 잘 어울리는데? 그리고 짠! 에뛰드하우스 러블리 쿠키 블러셔. 이걸로 내가 맨날 이렇게, 그리고 속눈썹까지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근데 뭔가 옛날보다 화장이 뭔가 간결해지지 않았어요? 옛날에는 막 쌍꺼풀 그리고 막 그랬었는데 뭔가 약간 화장이 쉬워졌다고 해야 되나? 아, 이거는 리피 속눈썹의 뷰티풀 걸. 이거 되게 괜찮거든요? 옛날에 많이 붙였던 거예요. 아, 여러분 나 그리고 5월달에 대회 나가거든요? 무슨 대회냐고요? 뭐 PTS 대회 나가요. 아, 그리고 내가 진짜 요즘에 새벽 7시에 일어나서 운동 갔다가 일 갔다가 막 그러고 있는데 식단도 진짜 열심히 하고 다이어트? 그 준비하는 것도 영상으로 조만간 올릴 예정이거든요. 기대 기대해주세요. 대회날 이빼짱이 와가지고 나 그 선탠 크림 같은 거 바르잖아요. 그거 이빼짱이 발라준대요. 와, 속눈썹도 진짜 오랜만에 붙여. 짠! 나 이렇게만 했던 거 맞죠? 옛날 화장, 쌍수한 얼굴에 해보기 완성! 아, 오늘은 SkinCare 관련된 얘기를 더 많이 한 것 같아가지고 화장이 금방 끝나버렸네? 이런 느낌이에요. 자, 이제 이 상태로 일을 갔다가 화장, 이 상태로 일을 가도 될까요? 난 안 될 것 같은데? 뮤지컬 어쨌든 연습하러 가는 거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뮤지컬 그 무대 화장은 좀 이렇게 진하게 할 거라서 그거 예행 연습이라고 하죠 뭐. 자, 어쨌든 짠! 완성했고요. 이 상태로 이제는 일을 갔다가 돌아와서 화장이 얼마나 잘 유지되고 있는지랑 끼임은 얼마나 이렇게 돼 있나 뭐 이런 것들 보여드릴게요. 그럼 다녀올게요. 안녕. 돈 벌어올게요. 짠! 네, 여러분 다녀왔습니다. 속눈썹은 집 들어오면서부터 떼버렸어요. 다다이마 하면서 들어오면서 이렇게. 자, 보면 여기는 일반 앰플과 크림을 바른 쪽, 이쪽은 탄탄 크림, 탄탄 앰플 바른 쪽인데 이쪽이 확실히 조금 건조하다고 해야 되나? 여기도 많이 일어났어요. 보여서요? 다 지워져서 빨간 거 보이세요? 건조하니까 여기까지 트고, 요즘에 날씨가 막 추웠다가 막 계속 춥기만 하구나. 계속 추우니까 계속 이게 건조하고 막 하는데 약간 다 날아간 듯한 느낌이 있어요. 짠, 이쪽은 얘는 탄력 앰플하고 크림 바른 쪽인데 이건 진짜로 사용해보고 여러분들한테 얘기하는 거니까. 근데 이거 아직도 광나는 거 보이세요? 그리고 여기 상대적으로 붉은기 없죠? 화장 끼임도 없고. 뚜껑 완전 다르다니까? 붉은기가 완전 보이는데 이건 화장이 잘 유지가 돼 있어요. 끼임도 없어. 바이오힐보 탄탄 크림이 잘 맞더라고요. 되게 순해요. 20대 때는 수분 정도 생각했다면 탄력 이제 생각해야 될 때가 된 것 같아요. 나는 이거 알았으면 진작에 사용했을 것 같아. 그래서 이 좋은 거를 또 나 혼자만 쓰면 미안하잖아요. 여러분 아시죠? 나 마켓 열 때 내가 다 써보고 아시죠? 뭐 지금까지 몇 개 있었잖아요. 자, 이번엔 요 녀석이에요.
바이오 힐보의 탄탄크림. 이거 제가 마켓 열거든요. 좋은 거는 같이 쓰고 싶은 마음이더라고요. 이게 2시간 뒤에 오픈해요. 딱 하루만 열 거예요. 그러니까 22일 딱 하루만 마켓 진행하거든요. 이거 원래 두 개 합치면은 9만 원 넘는데 이거 크림 사면 이거를 줘요. 요런 공구를 하는 거예요. 근데 사실 이 공구라는 게 말이에요. 시중보다 되게 괜찮은 가격에 가져와서 이렇게 이벤트까지 하는 거니까 나는 어차피 살 거라면은 내가 이제 딱 이제는 앰플하고 크림 바꿀 때다 하면은 나도 쓰고 있으니까. 링크는 여기 밑에 더보기란에 넣어놓을게요, 여러분. 같이 우리 피부 미인 돼봐요. 탄력 챙겨야 돼, 이제. 중력이 너무 세. 무슨 말인지 괜찮으시겠어요? 어쨌든 탄탄크림 공구마켓도 이렇게 함께 열면서 오랜만에 메이크업도 해봤는데요. 조만간에 제대로 된 메이크업 영상 한번 들고 와볼게요. 누구 커버 메이크업을 해볼지 쌍꺼풀 있는 연예인 누구 추천할 분 있으면 얘기해 주십시오. 그분 커버 화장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아닌 것도 괜찮아요. 자, 그러면 여러분 안녕!